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드림코인이라고 합니다. 오늘 팔월 이십칠일 즐거운 수요일 보내고 계시죠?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온도파이낸스 홀더님들 오늘 영상 너무나 클릭 잘 해주셨습니다. 이 종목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칠월 달부터 거래량 동반하면서 상승하는 모양새를 좀 보여주다가 최근에 들어서 또 조정 국면에 들어갔죠. 상승 당시만 해도 천오백 원대를 좀 찍어주었기 때문에 우리가 많은 기대를 좀 걸었는데요. 여러분들 제가 이때도 미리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일정이 나오기 전까지는 조금 기다려 달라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일정이 나와줘야 내부 사람들도 움직이게 되고요. 자, 그때부터 본격적인 슈팅이 나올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 제가 영상 찍게 된 이유 여러분들 아시겠죠? 이 가능성이 좀 활짝 열려졌는데요. 지금부터 보시는 자료 제가 해석을 좀 해드릴 겁니다. 제가 차트와 이런 자료를 해석을 해드리는데 여러분들 제 의견이 맞지 않으신 분들은요, 뒤로 가기 살짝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온도파이낸스 현재 현황을 좀 살펴보시면 유통이 무려 삼십 퍼센트 진행이 되었습니다. 이 말인즉 우리에게 칠십 퍼센트라는 아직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묶여있는 물량도 십삼 조가 넘고요. 지금 묶여있는 물량, 잠겨져 있는 물량 누가 갖고 있나 보유자를 살펴보니 무려 육십 퍼센트 넘는 게 재단 몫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사람들도 아무 때나 팔 수 없죠. 초기에 분배받은 그 물량을 가능한 비싸게 팔아야 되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보다 더 높은 슈팅이 나와줄 수밖에 없고요. 자, 이걸 본 일반 투자자들 차트가 올라가니까 여기에 뛰어들게 될 겁니다. 그들의 자금을 연료 삼아서 더 높은 곳으로 더 인위적으로 끌어올릴 거고 고점에 도달하면 이 사람들 자기네 물량 다 털고 나오는 모양새로 시나리오가 이뤄질 겁니다. 이거 언제 이뤄지느냐? 지금 바로 이 날짜로 확정이 되었습니다. 이번에 게다가 락업 해제 물량 여러분들 원화로 무려 오조가 넘는 대규모 락업 해제입니다. 이번에 있을 이 파도를 그러니까 잘 타시는 게 여러분들 성적 잘 갖고 나가실 수 있는 핵심 요소가 되겠죠. 그런데 이런 정보 제가 유튜브상에서 규정상 다 풀 수가 없습니다. 속 시원하게 말씀 못 드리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쪽으로 숫자 일 번 그리고 온도라고 딱 세 글자만 간편하게 적어서 보내주시거나 무료로 운영하는 소통방 있습니다. 이쪽에 들어오시면 락업 해제 전날까지 꼼꼼하게 브리핑 해드리니까요. 두 가지 방법 다 무료이면서 간편합니다. 이 방법 통해서 전략과 정보부터 빠르게 챙겨 가시는 걸 추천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이 자리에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가능성 활짝 열려 있다라는 건 이제 이해가 되시죠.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필요한 건 어디서 파느냐, 이 전략이 되겠습니다. 너무 일찍도 아니고, 자, 너무 고점 절대 안 되죠. 이렇게 되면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서 하락 나올 수밖에 없다고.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 경우를 피하시지만 가장 강력한 한 방을 제가 잡아드릴 겁니다. 현실적이지만 안전하면서 최대한 성적 갖고 나오실 수 있는 전략 드릴 거고요. 평단 높으신 분들 가능한 또 낮춰드려야겠죠. 저한테 평단 같이 보내주시면 진입 전략도 함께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이 종목 절대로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요. 오랜 시간 잘 기다려 주셨죠. 오랜 시간 이때부터 특히 고점에 물려 계셨던 분들에게 드디어 좋은 기회가 오니까요. 이번에 있을 기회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연락 한 통, 그 한 통이면 되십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편하게 저에게 컨택하실 수 있도록 더보기란만 클릭을 해주시면요. 모바일용 간편 문자 링크 만들어 두었습니다. 이거 클릭해 주시면 바로 문자 링크로 넘어가니까요. 여러분들 이 방법 이용해서 편하게 컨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도 역시나 더보기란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역시나 클릭해 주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 확인하실 수 있고요. 첫 번째가 바로 무료방 입장 신청입니다. 이 부분 클릭해 주신 뒤에 초대할 수 있도록 여러분 연락처 적어주시고 제출 버튼만 눌러주시면 간편하게 신청 완료되신 겁니다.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여러 뉴스를 일일이 다 찾아보시지 않도록 한 번에 보실 수 있게 쉽게 정리해 두었으니까요. 이곳에서 알짜배기 소식만 가져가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실 겁니다. 더불어 제가 포지션별 전략 대응부터 진입 프라이스까지 디테일하게 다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변동성 흐름에 있어서 꼭 살펴보셔야 될 거 있죠. 이런 주요 지표 일정까지, 발표 일정까지 제가 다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흐름 빠르게 따라오실 수 있도록 제가 하루에도 몇 번씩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보시면서 어떤 식으로 시장을 바라보시고 지금 적극적으로 임해주셔야 되는지도 파악 가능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되게 편안하고 좋은 분위기 속에서 대화 이루어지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좋은 기분으로 함께해 주신다면 조만간 여러분들에게도 좋은 성적 나타날 겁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 혼자서 고생해 주셨다면 이제부터 저와 함께 지름길 걸어가시면 되니까요. 오늘부터 이곳으로 들어오셔서 좋은 소식과 함께 좋은 성적 갖고 나가시는 기회 꼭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건 단순해요. 딱 두 가지. 첫 번째로는 지금과 같은 구간에서 시장을 좀 짧게 읽어내는 그 전략을 준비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로는 앞으로 다가올 가능성에 대비해서 시드를 준비하시는 겁니다. 이 두 가지를 지금 해두지 않으시면 큰 흐름이 열릴 때 자연스럽게 뒤로 밀려날 수밖에 없겠죠. 그렇다면 지금이 왜 중요한 시점일까요? 시장은 생각해 보시면 늘 조용할 때 다음 단계를 준비를 했죠. 자, 이십일 년 불장 기억해 보시면 본격적으로 오르기 시, 그 직전에 마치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거래량도 줄었고 뉴스도 드물고 뭐 투자자들 지루하다면서 발을 빼곤 했는데, 하지만 그 시기 차트를 면밀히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주요 자리를 지켜냈고 서서히 바닥이 다져지는 흐름이 있었다는 걸요. 그 움직임이 쌓이고 쌓여서 결국 큰 흐름으로 이어진다라는 겁니다. 지금도 시장은 크게 다르지 않아요. 겉으로 보기에는 좀 잠잠해 보이실 수가 있는데, 자, 안쪽에서는 지금 누군가 다음 단계를 준비하고 있는 움직임이 포착이 됩니다. 거래량이 줄었다가도 특정 구간에서 다시 살아나고 의미 있는 지지선이 유지가 되죠. 이런 모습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다음을 준비하는 전형적인 과정으로 읽힐 수가 있습니다.
다만 많은 분들이 여기에서 흔히 같은 실수를 반복을 하죠. 조용할 때는 불안하니까 들어가지 못하고 차트가 또 눈에 띄게 튀어 오르면 뒤늦게 따라가시는 겁니다. 그런데 그 시점은 이미 가격이 위로 올라가 있기 때문에 대응이 좀 쉽지 않죠. 게다가 이제 심리적으로 또 흔들리게 되십니다. 결국에는 기회를 잡으시기보다 쫓아가는 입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지금 같은 시기에는 준비가 필요하죠. 짧은 흐름을 읽어내는 연습을 통해서 여러분들 스스로 균형을 잡으셔야 되고요. 동시에 이 불장이라는 큰 흐름이 열릴 때 활용할 수 있는 시드를 정리해 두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준비가 만약에 되어 있지 않으시다면 기회가 와도 그냥 바라보게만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작은 준비라도 하신 분들은 다가올 흐름에 훨씬 더 차분하게 대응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제가 늘 그러니까 강조를 드리는 것도 여기에 있어요. 지금처럼 고요해 보이는 시기에도 의미 있는 움직임은 늘 존재를 하고요. 이걸 포착하려는 시도 자체가 앞으로의 여러분들에게 자신감을 만들어 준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이 준비 과정을 저와 함께 밟아가신 분들, 시장이 크게 요동칠 때도 불안해하시기보다는요, 차분하게 가실 길을 찾아갔습니다. 자, 정리하자면 지금은 단순히 답답한 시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준비가 가능한 소중한 구간인 거죠. 차트는 한순간에 반응할 수 있고, 자, 그때 들어가시면 이미 늦을 수도 있습니다. 불장 대비는 나중이 아니라 지금 이 시점에서 시작을 하시는 거죠. 준비하시는 분들 분명히 기회가 왔을 때 침착하게 맞이하실 수 있고요. 반대로 준비가 안 되신 분들 늘 아쉬움 속에서 따라가기만 하게 될 수 있습니다. 결국 차이는 지금의 선택에서 갈라지게 되니까요. 여러분들 생각 잘 해주시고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